Act of omission이 의미하는 게 뭐야? restraint죠. 자제.
음.
이해되냐?
네.
또는 행위의 커미션, 어떠한 하는 거, 수행, 그건 뭐야? 개입이지. 그게 자제건 간에 개입이던 간에 두 개의 주장은 어쨌든 남을 돌보라는 것을 주장을 한 거죠. 이해됩니까? 이해되고 있지? 그러나, 예, 그러나 이러한 golden 규칙이 행위자로 하여금 타인을 <clears throat> care for, 돌보라고 하는 반면에 그들은 빈칸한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걸 다시 해보자. 영재야. 빈칸 다음에.
그 목적이 있는 우리의 대체로 네.
다시.
그
자, concern. 여기서 concern은 걱정이 아니네요. 타인에 대한 관심이네요. 그죠? 여기서 concern 관심. 자, 관심을 의도적으로
관심을 의도적으로 대체
이동시키는 거.
아, 이동시키는 자아로
어디로부터? 자아로부터.
이동시키는 것은
의도적으로 옮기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뭐로 남아있다?
부분적으로 부분적으로 자신을
자신을 가리키는 거. 그러니까 뭔 말이야 이게? 남만 도우라는 거예요? 어? 아니지. 남을 돕되 누구도 생각하라는 거야.
저
Self. 자기 자신을 가리키는 걸 생각하라는 거야. 그죠? 그래서 앞에서 답이 나오겠네 이제. 행위자라 하여금 남을 돌보라고 하지만 본인도 신경 쓰라는 거가 남아있다라는 게 답이 될 거죠. 그죠? 사 번을 보면 do not require, 요구하지 않는다. Abandon, abandon이 뭐지? 버리다잖아. 버리는 것을. 뭐를? Self-concern, 자기에 대한 관심을 altogether, 완전히. 자기에 대한 관심을 완전히 버리는 것을 요구하는 것은 아니다. 여기서 self-referential이 답이에요. 야, 이거 진짜 어렵죠? 그쵸? 읽으면서도 이해가 되냐? 잘 안 되지. 그래서 하나하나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나가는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both negative and positive version. 자, 긍정적인 것과 부정적인 것은 invoke 하면은 <clears throat> 언급하다, 뭐 예를 들다 이런 뜻이죠. 언급한다. The ego, 어떤 자아를 as 뭐로서 언급을 하냐면 기본적인 measure, 측정값으로 언급을 한다. Against, 뭐에 대한 것이냐면 어떤 행동이 are to be evaluated, 평가받아야 되는지에 대한 척도로서 언급이 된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숙제를 제가 프린트를 나눠드릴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집에 가서 해석을 다시 한번 해오십시오. 알겠지?
잠시만 있어봐요. 프린트 됐는지 보고 올게. 어, 일단 숙제 <clears throat> 노트 하나밖에 안 썼네. 음. 일단 노트 세 번이랑 종현이랑 영재 빼고는 프린트를 못 받을 테니까 K 그래서 일단 요게 숙제고.